안녕하세요. TNKfree 김기영입니다. 오늘 네 종류의 전기 스쿠터를 한번 모아봤습니다. 이 사진들 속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파악했는지 모르겠는데요. 국산 전기 스쿠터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현대케피코 전기이륜차 powertrain인 모빌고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미 판매하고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근데 나머지 세 가지 제품은 내년이죠. 2023년 봄부터 본격적인 판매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산 전기 스쿠터를 구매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좀 만들었습니다. 이 네 종류의 전기 스쿠터를 좀 비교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powertrain이 같기 때문에 성능은 비슷하다고 판단하고 나머지 기능, 그런 편의성 이런 것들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왼쪽부터 DNA모터스, 다음은 KR, E3모빌리티, 대동모빌리티 이렇게가 되겠고요. 차명으로는 eCiti, 원래는 ED-1이라고 프로젝트명을 했는데요. eCiti라는 이름이 거의 확정적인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KR모터스의 이루션, 아래 듀스7, 그리고 대동모빌리티의 GS100 이렇게 제품명이 되겠습니다. 아까도 언급했듯이 모빌고7, 모빌고 시스템이 357 세 종류가 지금 현재 있어요. 그 357이라는 게 7이 7kW급, 5kW급, 3kW급 모터를 쓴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진 건데요. 전부 다 7kW급, 정확히 얘기하자면은 모터 최고 출력이 6.8kW가 되는 모빌고 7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이 비슷한 powertrain에서 차별점을 구별하기 위해서 한 종류 제품만 모터 출력을 살짝 좀 더 높였어요. 바로 DNA모터스의 eCiti가 모터 출력을 조금 더 높여서 7.2kW 최고 출력을 가지게 됐습니다. 다른 것보다 출력이 좀 더 좋으니까 좀 더 잘 달릴 수 있겠죠. 그리고 디자인이나 형태면을 비교를 하자면은 지금 화면에 보고 있는 게 KR모터스의 이루션입니다. 세 종류는 약간 빅 스쿠터 방식으로 다리를 좀 더 편안하게 놓고 쭉 뻗고 할 수 있는 그런 PCX나 MX 비슷한 스타일을 디자인했는데 KR모터스의 이루션만 좀 더 아담하고 작은 스쿠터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크기도 작고 컨트롤하기도 쉽고 그래서 무게도 좀 더 가볍게 됩니다. 세 종류의 모터사이클이 지금 135kg에서 140kg의 공차 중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이루션만 한 10kg이 적은 125kg의 공차 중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마 전비나 이런 면은 좀 더 좋을 수 있겠습니다. 타이어를 볼 건데요. 공교롭게도 네 종류의 전기 스쿠터가 동일한 인치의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어요. 앞에는 14인치, 뒤에는 1인치 적은 13인치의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이 앞쪽보다 살짝 좀 더 광폭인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 근래 브레이크 성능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따지기 위해서 ABS가 있냐 없냐를 많이 따지게 되는데요. 공교롭게도 아쉽게도 이 네 종류 모두 다 ABS는 없습니다. 다만 이 네 종류 중에서 CBS라고 해서 앞브레이크, 뒷브레이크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한 번에 눌러서 할 수 있는 CBS 브레이크가 장착된 모델은 있을 수도 있고 뭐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출고될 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배터리입니다. 배터리는 21700 원통형, 손가락 같은 거죠. 이 배터리 셀을 전부 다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셀이 한 종류는 삼성 SDI 셀을 쓰고 있고 한 종류는 LG 에너지 솔루션의 셀을 쓰고 있습니다. 배터리 팩도 전부 다 네 종류 다 팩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끼웠다 뺐다 할 수 있는 탈부착 가능한 배터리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삼성 SDI 배터리 팩이 되겠고 이쪽이 LG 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 팩이 되겠습니다. 두 배터리 팩이 약간 기능 차이는 있어요. 이쪽에 있는 LG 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 팩은 잔량 파악하기가 훨씬 더 편해요. 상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5개의 다이오드가 불이 켜져요. 그래서 이걸로 해서 배터리 잔량이 어느 정도 남아 있는가를 손쉽게 파악할 수 있는 게 좀 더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무게도 거의 뭐 엇비슷해요. 9.5에서 10kg, 10.5kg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있고 둘 다 직렬 방식으로 쓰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96V로 30A로 두 배터리 팩이 거의 유사한 용량도 가지고 있고 전압도 동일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하나는 삼성 SDI고 나머지는 다 LG 엔솔을 쓰고 됩니다. DNA모터스의 eCity만 삼성 SDI 배터리 셀을 쓰고 있고 패키지만 좀 다르게 되겠습니다. 사진으로 보면 이렇게 구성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의 위치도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배터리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앞뒤 바퀴의 밸런스 맞추는데 좀 더 중요한 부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개의 모델은 앞바퀴하고 시트하고 중간 사이에 있고, 나머지 두 개 모델은 시트를 열어서 그 안에 들어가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eCity하고 대동모빌리티의 GS100만 앞바퀴하고 시트 중간에 위치해 있고, 나머지는 시트를 열어서 그 하부에 위치되어 있는, 가로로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배터리, 또 충전 이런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충전하는 방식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220V 콘센트를 연결해서 케이블 연결해서 전기 이륜차에 직접 연결해서 직접 충전하는 방식이 있고, 또 이런 콘센트 마련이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에서는 어렵기 때문에 배터리를 떼가지고 탈착해 가지고 집에 가지고 가서 cradle 위에 놓고 충전하는 방식인 가정용 cradle 방식이 있을 수 있고, 또 요 근래 서울 내에서 많이 확산되고 있는 BSS, Battery Swapping Station이라고 해서 BSS가 가능하냐 아니냐, 이렇게 세 가지 방식으로 전기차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 방식을 다 지원하는 게 상단에 있는 두 개의 모델이 되겠고, 아래 두 개의 모델은 각각 따로따로 다 지원하지는 않습니다. 요 아랫부분에 보시면 E3모빌리티 듀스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는 BSS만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 가정용 cradle 충전은 추후에 개발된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GS100, 대동모빌리티 GS100도 BSS는 이미 공개를 했어요. 그리고 가정용 cradle도 내년에 출시할 때 같이 공급할 수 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BSS가 가능하다고만 판단하면 될 게 아니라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게 있냐 없냐, 설치가 얼마나 돼 있느냐, 이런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기 DNA 모터스가 요즘에 BSS를 굉장히 많이 설치를 해놓은 상태에 있기 때문에 2022년 11월까지 해서 서울 시내 150군데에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eCity가 출시되면 즉시 쓸 수 있는 모델이 바로 DNA모터스 eCity가 되겠고, KR모터스의 이루션 같은 경우는 BSS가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어요. 내년에 LG에너지솔루션이 BSS 사업을 시작하면 그때 같이 LG에너지솔루션의 BSS를 이용할 예정으로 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전기이륜차 구매할 때 이제 적재 공간도 중요한 부분이에요. 대부분 일반 내연기관 이륜차에서 시트를 열어서 시트 하부 공간을 이용하게 되거든요. 전기 이륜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가지 모델 다 공간에 헬멧 하나 정도 들어갈 공간을 다 마련하고 있어요. 다만 요 가장 왼쪽에 있는 상단에 있는 DNA모터스 eCity만 시트 하부 공간이 헬멧이 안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협소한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고, 이 모델 하나만 그렇고 나머지는 대부분 비슷한 공간을 마련하고 있다 보면 되겠습니다. 전기 이륜차에서 정보를 제공하는 계기판 또는 클러스터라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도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추세가 점점 컬러풀화되고 화면이 점점 커지고 있는 입장이에요. TV하고 마찬가지예요. TV 화면 커지듯이 운전자에게 많은 정보를 주고 다양한 정보를 줘야 되기 때문에 점점 커지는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가장 화면은 좀 더 작고 컬러가 아닌 게 eCity라고 볼 수 있어요. 나머지는 다 컬러로, 다채로운 컬러로 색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KR모터스 이루션은 5인치고 나머지 하부에 있는 두 개의 모델은 7인치가 되겠습니다. 이제 가장 큰 화면을 가진 모델이 두 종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화면상에서 보여주지 않는 정보도 또 확인할 수도 있어요. 배터리, 그러니까 전기 모터를 구동하기 위한 배터리 팩이 있고, 전기 오토바이 내부에 약간의 전기 시스템을 동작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서브 배터리라고 있는데 12V 배터리가 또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서브 배터리의 잔량까지도 표시해 주는 것은 DNA모터스의 eCity가 유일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좀 특징들도 있으니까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이 네 종류의 스쿠터를 화면상에서 볼 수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회생제동이 일단 전부 다 가능하다는 거고, 앱을 통하든 어떻게든 해서 회생제동 단계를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또 드라이브 모드도 3단계로 네 종류 모두 다 조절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기 이륜차를 이제 핸들 락을 걸 때가 있고 시트 하부를 전동으로 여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 푸시버튼 눌러서 다이얼을 쓰는 방식, 내연기관 이륜차에도 많이 쓰고 있어요. PCX나 이런 데서도 쓰는 방식인데, 이런 방식을 세 종류는 쓰고 E3 모빌리티 듀스7만 그렇지 않습니다. 버튼 방식을 이용해서 전원을 켜기도 하고 시트를 여는 방식, 좀 더 자동차에 가까운 버튼식 전원 켜고 끄는 그런 방식 가까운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는 게 E3 모빌리티 듀스7입니다. 이런 차이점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종류의 전기 스쿠터를 좀 비교를 해봤는데요.
Powertrain이 같다 보니까 엇비슷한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언가 특별한 기능, 구별되는, 차별되는 기능이나 어떤 편의성을 제공해야 되는 게 세일즈, 판매의 핵심 포인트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판단했을 때 각 모델별로 조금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좀 요약해 봤어요. 먼저 DNA모터스의 eCiti 같은 경우에는 다른 모터 출력들하고 다르게, 다른 전기 스쿠터하고 다르게 출력을 살짝 높였다. 7.2kW로 높였다는 장점이 있고, 또 체인으로 구동하면 속도가 높아지면 소음이 제법 커요. 그래서 이 소음을 주행하면서 체인 소음을 좀 더 줄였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주행해 보지는 않아서 모르는데 그런 장점을 둘 수 있겠고요. 여기 사진에서도 보다시피 이 체인 구동되는데 체인 소음을 좀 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KR모터스의 이루션 같은 경우는 다른 세 모델하고 디자인의 형태가 좀 더 다르잖아요. 좀 더 크기도 작고, 그래서 컨트롤하기 확실히 편하고 좁은 골목에서 턴할 때도 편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구조가 다르다 보니까 발판을 뭔가 짐을 싣는 용도로도 추가적으로 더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이 하나의 장점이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막 간단하게 장보고 뭔가를 더 실을 수 있는, 시트를 열지 않고 바로 실을 수 있고 하는 이런 부분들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E3 모빌리티 듀스7입니다. 듀스7은 다른 모델들하고 다르게 화려한 라이트를 가졌다고 했어요. Turn signal인데요. Sequential하게 라이트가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고 뒤에 라이트도 면발광 라이트에다가 또 뒤에 깜빡이도 역시 sequential하게 들어가서 디자인 차별화를 좀 더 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동모빌리티의 GS100입니다. GS100은 여러 특징들이 좀 더 많아요. 차량 개발할 때부터 앞하고 뒤에 카메라를 넣어서 블랙박스가 기본적으로 장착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블랙박스에서 찍힌 화면은 클러스터, 그러니까 계기판에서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제공되는 앱을 통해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수동으로 조절 가능한 윈드스크린이 장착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또 많은 거치대를 손쉽게 하기 위해서 핸들 사이에 쇠봉, 바를 넣어서요. 그래서 거치를 여러 개 많이 할 수 있게 만든 점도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네 종류의 국산 전기 스쿠터 동일한 powertrain이 들어간 네 종류를 비교해 봤습니다. 가격은 아직 한 가지 모델 빼고 나머지는 가격이 공식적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보조금 어느 정도 받는지 확인도 해보고 가격도 비교해 봐야 될 것 같고, 여러 가지 면에서 잘 비교를 해보고 기능도 비교해 봐서 자신에게 맞는 전기 스쿠터를 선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